네, 정의당 대변인 오현주입니다. 오전 브리핑 하겠습니다. 정개특위 결단 촉구 브리핑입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의 정개특위 간사가 오늘 점심 만난다고 합니다. 국회 정상화 합의가 된 지 한 달 반이 넘어가는데 정개특위는 아직 아무런 진전이 없습니다. 오늘 간사 간의 회동에서도 긍정적인 결론이 나오기 어렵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바른미래당은 오늘 논의에 아예 불참한다고 합니다. 선거법 개정을 위해 우리 당 심상정 대표가 정개특위 위원장을 대승적으로 포기한 결과가 겨우 이런 것이란 말입니까? 8월 말까지 결론을 내겠다고 국민들 앞에서 한 약속을 헌신짝처럼 내던질 셈입니까? 자유한국당은 언제까지 일소위원장 자리를 내놓으라는 몽니를 부릴 건가 묻고 싶습니다. 선거제 개혁을 하기 싫으면 그냥 논의에서 빠지기 바랍니다. 선거제 개혁은 합의가 갈래라고 주장할 것이면 이제는 논의의 테이블에 앉아야 할 것입니다. 이쯤 되면 자유한국당의 지상과제가 발목 잡기와 해방 넣기라는 생각만 들 뿐입니다. 민주당에게도 고하겠습니다. 언제까지 자유한국당의 말도 안 되는 몽니에 질질 끌려다닐 셈입니까? 시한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이제는 민주당이 결단을 해야 합니다. 오늘을 넘겨서도 아무런 행동을 취하지 않는다면 민주당 역시 선거제 개혁에 미온적이라는 비판을 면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지난하고 고통스러운 과정을 통해 선거제 개혁 논의는 지금에 다다랐습니다. 선거제 개혁에 대한 국민의 공감대는 최고조에 이르렀고 지금이 아니면 안 된다는 문제의식도 널리 자리 잡았습니다. 절호의 기회 앞에서 실기했다는 역사적 오명을 쓰기 싫으면 여당과 제1야당은 속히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안보 포퓰리즘의 전형인 자유한국당의 핵무장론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핵무장 공론화 작업에 나선 자유한국당은 우려를 다시 하겠습니다. 핵무장 공론화에 나선 자유한국당의 우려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자유한국당 한국형 핵전략, 전술핵 재배치를 주제로 토론회를 잇따라 연다고 합니다. 전형적인 안보 포퓰리즘의 형태입니다. 자유한국당의 핵무장론은 실현 가능성도 요원한 허공에 뜬구름 잡는 이야기인 다시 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의 핵무장론은 실현 가능성도 요원할 뿐더러 허공에 뜬구름을 잡는 이야기입니다. 그간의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노력을 걷어차고 한반도를 핵전쟁의 위협으로 몰아넣는 위험천만한 주장입니다. 특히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볼모로 총선을 앞두고 지지층 결집을 도모하겠다는 얄팍한 셈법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우리 정부가 핵무장론을 공론화하면 북한의 비핵화를 압박할 명분도 잃게 될 뿐더러 국제사회와 평화적인 공조도 어렵게 되겠습니다. 자유한국당 조경태 의원은 핵확산 금지 조약 NPT 탈퇴까지 불사하자고 주장하고 있는데 이는 곧 국제사회에서의 고립을 뜻하고 있습니다. 핵개발을 하고자 하자고 국제사회를 적으로 돌리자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유한국당의 핵무장론은 핵개발을 하다가 NPT 탈퇴를 강행하고 국제사회에서 고립되고야만 북한을 그대로 답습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로밖에 읽히지 않습니다. 안보팔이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아무런 실리도 명분도 찾을 수 없는 핵무장론 돌림 노래. 이제 자유한국당은 즉각 멈춰야 합니다.
자, 일어나셔서 엉덩이하고 겨드랑이에 바람 좀 넣으시고.